이, 이게 빠지면 안 되거든. 이거, 이거. 이거 빠지면 안 돼. 이제 이거 개인 취향껏 좀 많이 넣어, 많이 넣어 먹어. 빨갛게 먹어야지, 국수를.
짜겠다, 진짜.
아, 절대 안 짜, 진짜. 이거 먹으면 좋대. 이, 이거, 이거 넣어. 그리고 비벼. 양 봐라, 양, 양, 양 봐라.
니는 먹어도 된다. 한번 이렇게 해줘.
일단 국수에 대한 첫 번째 예의. 면부터 먹으면 안 돼.
국물 한번 들이켜줘.
이게 맛집, 맛집이라. 맛집을 딱 느낄 수 있는 국물이야. 이거야. 그러고 이제 바로 국수.
맛이 어때? 만두, 만두, 만두.
이거야. 깍두기도.